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십이월 삼십일 목요일 국내 시장이 마감되었습니다. 자, 올 한 해 마지막 거래일이죠. 다들 올 한 해 수고 많으셨고요. 투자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물론 저도 아쉬운 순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항상 우리는 희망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더 나아질 수 있다는 기대감을 가져보면서 내년에는 수익도 많이 내시고 또 세금도 많이 낼 수 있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종가가 조금 아쉽게 마무리가 되었어요. 그래도 내심 삼천 포인트를 돌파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천구백칠십칠 포인트죠. 영 점 오 퍼센트 하락과 함께 조금은 아쉬운 마무리를 보여주었습니다. 반면에 코스닥은, 코스닥은 영 점 육 퍼센트의 상승과 함께 천삼십삼 포인트에 올 한 해를 마무리하였죠. 자, 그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자, 오늘 시총 상위 종목들을 보시면 이슈가 있었던 SK하이닉스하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두 종목을 제외하고 어제하고 비슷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또 코스닥은, 코스닥은 반대로 그래도 상승했던 종목들이 꽤나 있었죠. 일부 게임주하고 제약 바이오, 이차전지 소재 기업들 이렇게 일부 종목들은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이어서 코스피의 수급을 살펴보면 오늘도 거래대금이 조금 부진했던 하루였어요. 그리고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도가 나왔고 기관은 어제에 이어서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강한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도가 나왔고 여기서도 금융투자를 중심으로 많은 매도 물량이 나왔네요. 그래도 코스닥은 지금 팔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마찬가지로 어제하고 비슷한 수급을 보여주었고 기관이 금융투자 중심으로 많은 매도 물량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시총 상위 종목 내에서 강세를 보여준 SK하이닉스, 오늘은 기관의 강한 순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도 마찬가지로 매수세를 보여주었죠. 그리고 최근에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삼성SDI, 오늘도 마찬가지로 기관과 외국인의 양매도가 나왔네요. 자, 이어서 주체별 매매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삼십일 외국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네오위즈, 동진쎄미켐, 카카오게임즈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기관, 기관의 SK하이닉스, 엘지디스플레이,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성전기, 솔루스 첨단소재 이렇게 다섯 종목을 순매수 상위 종목에 올렸습니다. 사실 SK하이닉스를 제외하고는 그렇게 크게 매수세를 보여주지 못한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글로벌 증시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S&P 오백은 장중에 또 한 번의 신고가를 경신했어요. 일단 S&P 오백은 종가 기준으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했고, 그래도 상승폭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았죠. 이어서 나스닥은 나스닥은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이 나왔지만 마찬가지로 크게 움직임이 없었고, 또 다우지수도 마찬가지로 영 점 이오 퍼센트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어제는 미국 삼 대 지수가 그렇게 크게 움직이진 않았다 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인지 코스피도 어제하고 오늘 비교적 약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크게 의미부여를 하지 않고 있고요. 본격적인 흐름은 다음 주부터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다음 주의 흐름도 지금 같은 흐름이 이어진다면 약간은 부정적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배당 시즌이 끝나고 연말에 앞둔 시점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런 흐름을 열어두시는 것이 심리적으로도 마음의 여유가 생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삼성전자의 흐름을 살펴보면 지금 촬영 시점이 두 시가 조금 안 되었거든요. 일단 지금 흐름을 봤을 때는 팔만 원 돌파하지 못하고 올 한 해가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직전 매물대죠. 그 매물대 상단에 주가가 지금 위치해 있고 또 이십일선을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또 반등이 나오고 있는 만큼 충분히 다음 주에나 다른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고요. 반대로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자, 하이닉스도 오늘 큰 갭상승과 함께 장중에 거의 사 퍼센트 가까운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조금은 밀리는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일단 SK하이닉스는 한 가지 이슈가 있었어요. 자, SK하이닉스가 인텔의 낸드 인수를 일 차 완료했다. 이런 기대감 때문인지 오늘 큰 상승을 보여주었고 삼성전자는 조금 반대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어쨌든 비슷한 궤적을 보일 거라고 저는 생각이 돼요. 그래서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자 언제나 같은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특히나 대선 관련주, 최근에는 민주당과 국민의힘 이 두 개의 정당과 관련된 대선 주자들의 관련 주가가 상승을 보여왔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새로운 기사였죠. 안철수 후보의 지지율이 십 퍼센트를 육박했다 라는 의미 있는 기사가 나옴에 따라서 대표적인 안철수 관련주들, 대선 관련주의 상승이 돋보였습니다. 안철수 관련주라면 딱 세 개만 보시면 돼요. 첫 번째가 안랩, 그리고 두 번째가 써니전자, 세 번째가 까뮤 이엔씨. 그래서 그 세 개 종목이 강세를 보였는데 대선 관련주는 중장기 투자하기는 굉장히 적합한 종목은 아니죠. 항상 변동성을 보일 수도 있고 지지율이나 어떤 입장 표명에 따라서 주가가 정말 시시각각 널뛰기를 할 수 있는 만큼 우리가 안정적으로 투자하기에는 정말 적합한 종목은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강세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정말 올해가 다 끝났잖아요. 지난주에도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테마별로 정리한 섹터가 있거든요. 그 섹터를 보면서 과연 이십이 년에는 어떤 업종이 상승이 기대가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같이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첫 번째 폴더에는 제가 시가총액 상위 종목을 분류했기 때문에 일단 패스하도록 하고요. 또 두 번째는 바로 반도체 관련주죠. 저는 내년에도 반도체 관련주는 강세를 보일 거라 생각이 되고요. 또 엠엘씨씨 관련주들 마찬가지로 강세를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본다면 숟가락 젓가락 관계이기 때문에 아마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일 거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업종들이 내년 한 해 동안 계속 강세를 보일 것이라고는 볼 수는 없겠죠. 일단은 제 판단은 내년 초 일월달하고 이월달, 특히 이 시점을 중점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그렇지만 반도체 관련주에 대해서 조심할 부분이 있다면 우리가 생각했던 디램 가격에 대한 하락, 그게 제한이 될 수가 있고 오히려 가격이 빠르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많이 반등을 했습니다. 지금 하이닉스도 구만 원대에서 십삼만 원까지 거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죠. 그 정도의 상승이 나왔는데 이제는 어쩌면 정말 메모리 가격이 하락에 제한되는지 아니면 생각보다 빠르게 반등이 나오는지 그걸 확인하는 작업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간이 됐을 때는 어쩌면 반도체 관련주는 하락까지는 아니더라도 상승에 조금은 둔화가 생길 수도 있다. 이 가능성을 우리가 좀 열어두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세 번째 폴더 바로 이차전지하고 파이브지. 저는 이차전지도 여전히 강세를 보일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일단 대형주죠. 엘지화학하고 삼성 SDI 그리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까지. 물론 이노베이션은 최근에 조금 다른 시각으로서 약간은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쨌든 에너지 솔루션 물적 분할과 함께 이제 한 달 뒤에 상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공모자금이라든지 또 상장 뒤에 매수 대기 자금들, 그런 자금 마련을 위해서 대형주의 수급이 빠져나갈 가능성도 있다. 이 가능성 열어두시고요. 반대로 소재기업들, 코스닥 종목 내에 있는 소재기업들이죠. 에코프로비엠, 천보, 포스코케미칼, 대주전자재료 이런 종목들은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조금은 구분을 지어서 이차전지를 살펴봐야 될 것 같고, 또 이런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변곡점이 생길 거예요. 어쨌든 성장 산업인 만큼 분명히 변곡점이 생길 텐데 그 시점을 활용해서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서 접근을 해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엘지화학은 조금 투자하기는 꺼려질 수가 있겠죠. 그리고 파이브지 관련주도 반도체하고 이차전지에 비해서는 그렇게 매력적인 종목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워낙 오랜 기간 조정을 보여주었던 종목인 만큼 그렇게 크게 매력적인 종목은 아니라고 판단이 되는데 그래도 이제는 저점을 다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관점에서는 우리가 하락보다는 조금은 상승 쪽으로 무게를 실을 수 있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화장품, 엔터, 게임. 일단 화장품은 그렇게 매력적이진 않은 것 같고요. 엔터, 엔터도 최근에 많이 시세가 나왔었죠. 그래서 약간 중립적인 생각으로 보고 있고, 게임은 최근에 엔에프티 관련주로서 많이 엮이면서 강한 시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기대해볼 수 있는 여지가 많다. 저는 그렇게 판단이 되고, 또 수소차하고 원자재, 그리고 조선 쪽, 일단은 수소차하고 원자재 관련주들 저는 당분간은 부진한 흐름이 이어질 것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일단 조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 종목도 파이브지 관련주하고 마찬가지로 이제는 저점을 다지지 않았을까, 그런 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조선주도 친환경 선박으로서 전환이 가속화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는 크게 하락은 제한이 되지 않을까 라는 관점을 가지고 있지만, 반도체하고 이차전지 그리고 엔에프티하고 메타버스 이런 업종에 비해서는 시장을 주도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업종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주하고 보험주, 배당락이 지났죠 이제. 그래서 당분간은 관심에서 조금 멀어질 것 같고, 그렇지만 미국의 금리 인상에 따라서 다시 한번 튀는 시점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피해주들, 제가 여기에 대해서 한번 관점을 설명해 드렸어요. 다시 한번 일상 회복이 된다고 하더라도 언제 다시 거리두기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이 될 것이다, 그렇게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차전지는 한번 설명을 드렸고, 또 원전하고 메타버스. 일단 원전은 정책주라고 말씀을 드렸죠. 대선이 삼월달에 있기 때문에 아마도 일월달하고 이월달 저는 분명히 한 차례 시세가 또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런 관점에서 내년 상반기에는 관심을 가져볼 수 있는 업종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메타버스도 엔에프티하고 마찬가지로 여전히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성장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대선 관련주는 제가 패스하도록 하고요. 폐배터리, 탄소 배출권, 또 코로나 치료제. 일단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는 굉장히 변동성이 심해요. 그렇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코로나 치료제 관련주는 별표가 아니죠. 투자하기에 그렇게 썩 매력적인 업종은 아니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폐배터리 관련주, 여전히 투자하기 유효한 업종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탄소 배출권 관련주, 지난 가을쯤에는 강세를 보여주었지만 최근에는 조금 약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지만 전 세계가 나아가는 방향이기 때문에 저는 다시 한번 이목이 집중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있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되고요. 그런 관점에서는 내년 상반기가 될지 아니면 조금 더 시차를 두고 상승이 나올지 그건 제가 명확하게 알 수 없겠지만 어쨌든 성장 산업으로서 우리가 꾸준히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업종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 가지 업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려고 하니까 업종이 상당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기대할 수 있는 업종에 대해서 몇 가지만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엔에프티 관련주, 제가 지난번에 흐름을 돌리고 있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서 내년 일월 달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패키지 기판 관련주, 또 자율주행 관련주, 디스플레이 소부장 기업들, 여전히 관심을 가지기 좋은 업종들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자율주행하고 파이브지, 또 애플카 이런 업종들을 조금 세트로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물론 디스플레이까지. 그래서 폴더를 구성하되 하나의 화면에 묶어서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저도 굉장히 폴더가 많은데 이걸 한번 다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약간은 묶어두면 좋을 것 같은 업종도 있고 없애야 되는 업종도 있는 것 같고, 아무튼 이런 거는 제가 주말에 한번 활용해 볼 텐데 여러분들도 주말에 활용해서 업종별로 한번 종목을 나눠보시는 것도 굉장히 시장 상황을 체크해 보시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코로나 관련주들, 이쪽은 조금 별론 것 같네요. 그리고 자, 그리고 로봇 관련주. 일단 로봇 관련주가 내년까지 이어질 것 같은데 연말에 계속 강세 흐름이 이어졌어요. 그렇다 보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더욱더 시세가 많이 나왔던 측면이 있는 것 같고, 그렇다는 것은 어쨌든 일월 달에는 강한 시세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도 있다. 이 점을 열어둘 필요도 있는 것 같다고 저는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지금 강세를 보이는 업종들이 저는 내년 초에도 강세를 보일 거라고 생각이 되는 만큼 해를 넘겼다고 하더라도 연속적인 측면으로서 여러가지 업종들을 한번 관찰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다양한 업종들을 정리해봤는데 항상 시장이 좋아하는 업종들 그리고 종목들 그런 것들 위주로 한번 투자해보려고 노력해보시고요. 그렇지만 반드시 전제가 있어야 되겠죠. 강한 상승이 나온 위치라면 지금 시장이 관심을 보인다고 하더라도 언제나 보수적인 관점으로서 종목들을 대응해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올 한 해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저는 내일하고 내일 모레 삼십일 일하고 일월 일일 그때는 좀 휴식을 갖고요. 일월 이일 일요일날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욱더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